안녕하세요. Colorang의 살찐양입니다. 컬러믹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이제 보라색 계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간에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주황색, 두 번째에 노란색과 초록색, 파란색을 섞어서 초록색, 이번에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보라색. 그래서 기본적으로 색깔 계열을 나눌 때에 어, 크게 묶어질 수 있는 다섯 가지 색을 지금 다 만들어 보는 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조금 조금씩 또 재미있는 뭐 핑크색, 뭐 살구색, 뭐 에메랄드색 이렇게 해서 좀 재미있는 색들을 요 다음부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 아크릴 물감으로 혼색하기 쉽게 하려고 아크릴 물감으로 하고 있습니다. 리퀴텍스 베이직 물감이고요. 여기에서 제시해주는 그 primary red, primary blue, 원색에 가장 가깝다고 그래서 제시해주는 색과 흰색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나오는 보라색은 색 온도가 없는 중성색입니다. 왜냐하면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을 섞었기 때문에 중간에 색이 나와서요. 어, 이제 어떤 색을 비율을 조금 높일 건지, 그리고 옆에 나란히 놓이는 색이 어떤가에 따라서도 느낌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번역을 할 때 보면 바이올렛도 보라색이고 퍼플도 보라색으로 이제 생각하게 되시는데요. 그런 번역도 많이 있고요. 하지만 퍼플은 조금 더 빨강이 많이 들어간 자주의 느낌이고요. 바이올렛이라고 하면 블루가 더 많이 섞인 보라색의 보라색을 통칭하는 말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대일 비율로 섞어도 생각보다 파랑색의 느낌이 센 보라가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요거는 블루를 두 번 짜고 레드를 일로 해서 섞었습니다. 파란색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여기는 블루 일에 레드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비율을 높여서 요 양쪽 끝으로 들어가는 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 삼, 레드 일입니다. 레드 삼, 블루 일입니다. 그래서 거의 파란색에 굉장히 가깝고요. 이거는 가지색, 자주색에 굉장히 가까운 보라색이 나옵니다. 여기에 각각 또 흰색을 섞어볼게요. 자, 먼저 노란, 아니야, 빨간색과 파란색, 여기 이제 흰색을 같이 섞어보겠습니다. 연한 보라색이 나오겠죠. 흰색이 타졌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레드 일, 블루 삼, 그리고 흰색입니다. 흰색을 물론 더 많이 섞으면 더 파스텔 톤에 가까운 색들이 나오겠죠. 거의 파란색의 함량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약간 붉은기가 들어간 느낌이 좀 더 적습니다. 이번에는 빨간색이 삼, 파란색이 일, 흰색도 일입니다. 네, 이렇게 섞고 나니까 여기를 섞기 전보다 훨씬 더 요 색이 보라색이라고 생각하는 색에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붉은색이 많이 들어갈수록요, 아무래도 조금씩 따뜻한 느낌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흰색이 섞여도 명도는 밝아지지만 여전히 채도는 낮아진다는 거, 원색을 섞으면 섞을수록 채도는 계속해서 낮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명도와 채도의 차이를 이해하시면서 혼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